준비 끝났습니다.
좋아요.
완벽하군요.
그럼 작전을 시작하죠. 제가 미끼가 되어서 이리나의 공격을 유도하겠어요. 바이올렛 씨는 이리나의 빈틈을 노려서 그녀를 제압해주세요.
알겠어요. 걱정 말고 당신의 실력을 발휘해주세요. 당신은 제가 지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네. 바이올렛 씨도 저를 믿어주세요.
좋아요. 그럼 나는 새를 사냥하러 가보죠. 가볼까? 분노를 받아라! 내 검이 울부짖는다. 이리 오세요.
하! 제 차례군요.
분노를 받아라! 뭉개주겠어! 거기 있나요? 결전의 시간이다! 일격으로 연속 공격! 노블레스토! 상대가 누구든 난 이길 거야.
자, 각오해.
너의 패배야! 분식! 뭉개주겠어!
항쟁의 시작이다. 클로저 이슬비인가? 여전히 뛰어난 실력이군. 아직도 우리의 항전을 방해할 생각인가?
물론이에요. 당신들의 테러 행위는 제가 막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어서 투항하세요.
아직도 나에 대해 잘 모르는 모양이지? 나는 투항 따윈 하지 않는다. 그보다도 공항에서 내게 한 제안은 아직 유효하다. 물론 데이비드는 너를 장애물로 인식하고 있지만... 어떤가? 지금이라도 나와 함께 갈 생각이 있다면 내가 데이비드를 설득해주겠다.
당신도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군요. 제가 그런 제안에 넘어갈 것 같나요?
그렇게 아무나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하다니 인재 욕심이 너무 많은 것 같군.
그건 바이올렛 씨도 못지않다고 생각하지만 아무튼 이리나 씨, 당신은 포위됐어요. 투항하지 않으면 실력으로 당신을 제압하겠어요.
이 이상의 대화는 무의미하겠군.
좋다. 그렇다면 한꺼번에 덤벼라. 전쟁을 시작해보자!
꽃잎처럼 흩날려라.
너희의 패배다!
결전의 시간이다! 노블레스토!
2대1은 역시 무리인가. 어쩔 수 없군. 작전 지역에서 이탈하겠다. 클로저 이슬비. 다음번에는 이렇게 끝나지 않을 거다. 내 편으로 만들 수 없다면 누구의 편에도 못 서게 만들어주겠다. 각오하고 있어라! 전선을 이탈하겠다.
늘 강하고 당당하게.